자 우리 저
아, 따잡어.
<laughs> 벌통 보세요. 벌통. 야. 벌통이 벌통이 한 앵글에 들어오질 않습니다.
떡본짐이 기사 지낸다고 끌 아주 이제 끌려하겠네.
이게 벌이 이런다고 꿀이 다 안 들어와요. 떠봤어요 이거? 아, 꿀이 꽉 안 차 이렇게요. 벌집이 크다고. 잠깐만요. 잠깐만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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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아이, 끌려. 아이, 시원하겠다.
아 이건 안 끌어도 돼요. 얘는 냅둬도 돼. 얘는 음. 아 이거 이게 이래 놓으면 더 안 좋아. 이거 안에 보면 막 소충 들어있고 막 해경돼 지금 보니까. 이거 어떻게 뜯더라?
이렇게 떠들어 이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거 터치해야 돼.
잠깐만.
여기 여기 떨어봐.
저쪽에 살짝. 잠깐만. 아니 왜 이렇게 하셨어요?
그 위에 또 뭐 넣어주려구만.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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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거 무게가 얼마야 돼?
이게 엄청나지.
아이고.
일곱 개 뛰어.
일곱 개 안 올라가. 이게 지금 여기 위에 다 들어있잖아 이게. 이게 이러면
아이고, 당장.
이게 벌이 나갈 이유가 있다 이거 이거.
왜?
너무 아니 평지를 너무 청소하기 힘들고
왜? 어떻게?
평수를 이렇게 하면
청소?
평수를 이렇게 너무 크게 잠깐만 이거만 살짝 들어보세요.
어, 이리 옮겨보는
잠깐만요. 어디까지 들어보세요. 예, 예, 예. 우- 위에 위에만 살짝 짚어보세요. 위에 위에만 잡아보세요. 잠깐만 살짝만 내주세요. 더 내리세요. 아니 말.
아니, 카메라로 찍어보지.
아니 아니 여기까지.
어디?
여기까지. 타카 없죠 타카.
아까 찍는 거, 호치케.
타카 없죠. 타카 있지.
내가 가져, 가져.
타카.
네, 가져오세요.
지금 지금.
아 전진 내려야지 그거는.
아니
호치케.
아 그거.
그때 잠깐만.
올해 무지개 많냐.
벌이 많은 게 아니라 안에 꿀이 하나도 안 들어있는데.
아, 하나도 안 들었어?
가방 그다 공부자는 거 아니야.
우리는 벌이 많아.
우리 하나도 안 됐으면 안 되지.
들었겠지. 이거 뭐예요? 이거 보는 거예요, 회장님이?
에, 작년에도 안 땄는데.
이거로? 예? 이거 무선이에요?
어?
무선이요?
아니 아까 틀어놓고 왔어요 저기.
아, 저 양반이 해놓고 왔어. 저 양반이
지금? 어.
이거 찍는다고.
아, 아 이거 유튜브 내려고 그러나?
맛이 없어, 맛이. 복숭아요.
그냥 뭐 읽어서
맛있네 뭐.
얼마 전에 전부적으로 탁
어, 이렇게 저기 피부가 약해서 잘 안 돼. 그리고 햇볕에 보면은 떨어져 버리고 그래서 그냥 가서
다른 멤버가 아 거기 박기장 부장하고 그 거기 있잖아 그 의하고 거기 저 이종환하고
예. 뭐 도움이죠?
건축 아니 건축 건축 어머 어머
건축하는 사람. 몇 사람 있어.
아이,
아니 나한 번인가 가 맞았어.
두 번, 두 번은
잔뜩 따졌어.
실력이 안 되는.
두 번, 두번 오린도 왔어.
이제 쏟아져, 막.
네?
까다시라고 쏟아진다고.
아니 따는데 강도는 없어.
아니, 아니, 안 되더라고.
당도 없어. 너무 열어서.
뭐
아유 다 잡수요 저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 이거 이거를 이거를 이렇게 끼면은 박하가 다 버리지 못 가지고 빼지 못 가지고 그러면 이 안에 지금 뭘 집어넣으시는 거예요?
이거 먹어봐.
풀. 풀 이거 왜 지금 빼? 다 빼. 어,
더 끄네 이거.
이거 이거
야 너무 무겁다.
무거운 게 아니라 테이프 갖고 와보세요 테이프
테이프 있어요? 회장님?
테이프 테이프 테이프
테이프? 뭔 테이프요?
종이 테이프. 이거 카페 테이프 아니 종 테이프는.
이게
그 테이프밖에 없어.
그럼 이 테이프.
야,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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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줘보세요. 이 위에도 못 열어보세요. 이거.
위에 박하 한 박았으면 열어볼 수 있지 않을까? 위에서부터 집 짓지 않았을까요?
아, 위에 안 열어. 저, 적기 전에 소충 들어갔을까봐. 이게 벌통이 이게.
너무 꼼꼼해도 못 쓰는 거야.
얘는 나 예?
아니 내가 보기엔 저 벌통 자체가 마음에 안 들어 저거.
어, 씨, 코들 뻔했어.
이거 하나 먹어.
말 주지?
먹어봐. 맛은 없어.
근데 여기는 금방 못 가.
아니 지금 위치가 여기보다 저쪽 어때요? 여기 차 소리가 나는 거.
여기 바람 많이 타서 그래요.
어? 바람.
바람 많이 타가지고.
그러니까 저쪽. 저쪽은 바람 덜 타잖아.
네.
저 집 안쪽이나 저 벌통 위치가 바람 너무 많이 분다고.
뭐?
어디, 어디다 꺼내놨습니다.
여기 저쪽 집 뒤쪽은 안 가.
방말 갖고.
그렇지.
아, 이거 백도라지네, 이건 백도라지.
백사도 없네. 점심에 뭔데 불러 먹으러 가서.
이게
전부? 아, 뭐, 만나보라.
이렇게 이렇게 키워낼 필요 없어요.
아유, 어저께 아침부터 처음 보다 뭐 열두 명 와가지고
나중에 꿀맛도 있는데 이거.
갖고 떴네?
아까 점심 먹고 갔네.
여자도 막 그거나.
아니, 다
예?
다시 가고 가고 가고
다 먹었다고?
거의 달려드는 거예요.
점심은
그런 데 있어?
좀 먹고 검은 거다가 저기 어떤 걸로
또
이거 사실?
아침은 미역국 먹고 점심은 그
뭐 하나 붙어 있네. 어, 야, 그건 눈 터득터득 들어와서 많이 일어나게 생겼는데.
저기 코다리 먹으려다가 그 노상 가더라.
어.
어, 어, 어.
거기 캠핑하는 데는 예약을 해야 된다더만 안 그러면 그냥 들어가 있고
네.
그래?
한 집인데도 운영이 따로따로 해.
나 어,
딸이 해가지고 그 캠핑은 미리
요, 여기에서 이건 좀
댕긴이 모여가지고.
부대하고 전당포에서 자- 인원 예약을 해야 운영을 하고 그래도 뭐 이쪽 식당은 30명인
그래도 저거 지금 빼서 좀 난데. 나는 이제 여기가, 여기, 여기 싸서 여기 이렇게.
다 먹었어, 뭐. 아유, 그 열 몇 명씩 음식 올라오면.
요거 제가 이거 들면 이거 뺐어요 이거. 이거 이거 좀 내려줘 이거.
저, 쓸까봐 뭐, 싫어.
이거 쌓여 지금 엄청 쌓여 이거 뭐 이거 싸놓.
어. 뭐, 뭐 해달래요? 들어달래?
이거 요거만 빼줘 이거. 어디? 요거만 빼달라.
아니 저거 쓰고 놓은 걸.
네?
요거만 빼달라고.
이거 빼달라고 이렇게?
이거 빼요 그냥 빼요. 아예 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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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요. 그걸 왜 거기다
이거 먹이도 다 썩은 것 같네.
저기 화분이지?
그때 늦은 거요.
아,
집은 계속 잘 짓는구나.
지금 벌 싸나워가지고 이걸 뜯으면은 카카가 없어가지고
왜?
칼 없어요? 칼, 카타칼. 칼 있느냐고요?
이거 위에 거 뜯어보려고.
칼 칼.
아 면도칼 없어, 면도칼?
아 거기 칼 있었지. 나 있어요. 그리고 쓰건 일 없으나.
그냥 뜯으면 떨어져요?
예.
아, 여러 번 쓰셨네.
위에 벌집을 안 쳤어? 그 위에서?
이게 아니라 쭉 있으면 거의 번식이 안 돼. 근데 지금 제가 왜 열어보냐면 이 안에 썩어 있을 거라고.
벌이 크면 건드리지.
어, 저 뭐, 저래. 저 위에 판이, 저 판이 시원찮아 갖고 이게 안 되네.
이거요? 이거 이 판을 왜? 이거 이거 보세요. 여기 벼 있잖아요, 나.
아,
어. 크다고 크다고 좋은 게 아니고.
저희 그 볼만만 지금 더 이것도 이것도 끊어버려요.
그래서 이거 다 줄여, 줄여버려야 돼.
비어 있다고?
줄여버려야 돼, 줄여버려야 돼. 비었대, 비었대.
어, 이렇게 뜯어봐. 잘라야지. 칼. 칼로 잘라.
칼이 칼이 좀 있어요?
칼.
공업칼이나 뭐.
큰 거.
못하네요.
그러니까 알아서 거 알아서 좀 하고 다니니까.
그 높이면 꽉 찬 줄 알았네, 내가.
아니 높이만 각자면 어?
야, 이거 뭘, 뭘 날는 거야.
벌 나른 게 아니라 여왕 떴어요 지금.
이게 나가는데,
그냥 여왕이 떴다고요 지금.
이게 나가, 지금.
어, 잡아넣으면 돼요.
잡을 수 있어요, 영화?
아이고 역시 난 못 가.
막 그러시다.
지금 이게 분봉식으로 여왕이 빠졌나 봐.
이게 벌을 이렇게 이렇게 관리하시면 벌이 못, 못, 못 붙어 있겠죠. 이것도 노랭이 벌 같다. 이거 봐 이거.
여기서 오네.
다 소용없네 그래.
어, 벌들이 분봉하는 것 같이 막 위에 날르네.
여왕이 떠서 그래.
여왕이 나왔대.
여왕이? 어.
도로 들어가, 이제.
들어가요.
도로 들어가지.
근데 집 놔두고 어디 가요?
아, 여왕이 나오면 이렇게 막.
이렇게 돼, 이렇게 됐다가 이제 지가 안, 저기 저 유인봉에 넘어갔지.
어,
유인봉.
어, 꿀 들었어요? 조금 들어, 많이 들었네, 그거.
야 이거 이거 다 빈 거예요 거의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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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는 진짜
아. 이것도 버리, 이것도
아 버리면 여기 또 있는 거.
있는 거예요.
밤, 밤 냄새 나네, 밤 벌레.
왜? 이게 왜 이거를 하지 말라 그러냐면 이거 이거 위에 덮는 거 없나?
이거 위에 뚜껑 하나 있어요? 하나 쇠통, 저기 쇠통. 쇠통 놓으면 돼, 저 위에, 아니, 위에, 위에 거.
그러니까 이런 거 놓으면 되지 뭐.
아 이거 위에 또 비잖아요.
그렇지, 위에 거. 그러면 아니, 저 판내, 판 위에 뚜껑만 저거 뜯을 수 있어?
이거
뜯어버리면 돼?
아우 잠깐 아 이걸 왜 이걸 다 올려?
에?
아니 왜, 왜 이걸 다 막아놨어?
뭐 다 까박았어?
이게
아, 그 위에, 그게 붙으면, 저 분봉, 아니, 분봉 받아서 그 위에다 그대로 벌통에 놓으면 아 그것 때문에 나가나 벌이 나갔으면
이- 이거 이거 다 나중에 하셔도 이거 이거 하지 마세요 아예. 아니 안 나가는데 이거 별 의미가 없어요.
알겠어요 않는데 우리가 그 나간 게 나간 벌이 저 그거 붙인 벌이 나갔거든.
어. 음, 그거랑 상관없어.
위에 집 짓기가 어려우니까
아, 상관없대요. 아, 상관없다 그러니까. 그런데 그 유인공 파는 거 보면은 후치나무가 붙었더라고.
아 그거를 이제 팔아먹으려고 아, 그냥 그냥 해가지고요 유인제 말고 그 페로몬이라고 파는 게 있어요.
예. 아,
그거만 좀 뿌려놓으시면 그냥 다 붙어요.
아 페로몬
아, 그래요?
응. 그 이런 거 물 붙여놓으면 뭐하냐 다 곰팡이 들어가지고.
거꾸로 거꾸로
그러니까 장사꾼들은 뭐 참 좋다 그러면 다 가지고 막
예. 이게 다 상술이에요.
왕불이 얼마나 크면 안 보이네.
아니 붙어요.
아이고 보이나무지.
안 보여.
이게 다 숯불이에요 지금 숯불.
뭐?
큰 거는 큰 거 검은스러운 건 숯벌이고 작은 게 일벌이야.
나도 많이.
나중에 어르신 이거 이거 있잖아요.
응, 절로 옮겨.
저쪽으로 옮기세요.
응. 분봉 받아도 그쪽에서 이렇게
그리고 내가, 내가 봐서는 이 뒷바닥 이거 바꿔.
<laughs> 아니 그냥 쓰셔도 되긴 되는데
이거, 이거, 아니야, 이거, 이거, 이게, 이거 바꿔야 돼.
대박 우리 연구소에서 어? 저 회장님이 드린다고 그랬어. 그러니까 <laughs> 요거를 요거는 원- 원 소정 벌통이니까 저거 하시고 분봉 받으면 저기
아니, 저 국장님하고 나 그러더니 노인회장 집에 벌통 두 개를 우리가 서로 갖다 드리자.
저거 예.
이제 그 얘기를 한 거야. 하도 이것 때문에 속상하고 요전에 밥 먹으러 갔다 한 통 못 쳤잖아.
그거
어, 우리 저 고기 사주느라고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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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현 가가지고 그래서 한 통을 보상을 해줘야 된다고 얘기해.
보상은 무슨 보상이야.
아니 저 아니 저 통이 벌이 잘 들고 잘 컸으면 괜찮은데 맨날 실패했잖아.
아이 우리 잘 먹인다고 그랬던 거지.
그러니까 저 대박 우리 그 그거를 그거를 해줘.
대박을 좀 바꿔 어.
아니 요건 어쩔 수 없이 여기서 옛날부터 해오시니까 하고 분봉 받잖아요. 그 작은 데 여기다 이런 데다 놔요. 바람이 너무 세서.
저녁이 오기에 저녁이.
아니 분봉을 하면 요거는 놔놓고 이제
그냥 막 머리 쎄 쎄 말고. 예?
안, 안 써놓은 것 같죠? <laughs> 그 뭘.
와.
아니 많이 쎄는 거야?
예.
어, 이게 이거 쏘잖아.
하도 많이 써야
그리고 이게 한번 쏘고 나면 이게 냄새나.
그 벌통 그 이 소문
냄새나.
예.
그것도 좀 뭔가 잘못된 것 같지 않아?
이거 보고 더 쏴. 사람, 사람은.
참.
소문.
막 쫓아다니는 거야.
이거 열었다 내고만 놨으니 열었다 해도 이걸로 이거 이거 어떻게 해?
어 소문 열 어떻게 열어?
그거 문 열이요.
없어. 소문이 없어, 이거는.
어.
아, 못 열어?
이거는 소문이 큰 구멍 뭐 요만큼 뚫어놓고 나온 거야.
어른이요. 노봉이 아니라서 괜찮아요. 이제 저 분봉 저 뭐야. 이 숯불이 다 올라가지고.
뻘 엄청 많어.
그래서 없어지네. 들어가네.
똥 많아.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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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뿌려 이게.
여왕이 들어갔나? 어?
날로 다 뿌려 이거.
여왕이 들어가? 아, 아, 안 물려? 안 물려?
아니 똥 많은 거죠.
이야.